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래 허그보다 먼저 하려고 했지만 순위가 밀려난 슬라이드 강의로 찾아왔습니다. 슬라이드란 구조물 사이를 미끄러지듯 통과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렇게 보면 웨스커가 벽에 부딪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벽에 막히지 않고 능력이 끝까지 나가는 걸 볼 수 있죠. 슬라이드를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command가 없습니다. 웨스커의 능력 hitbox를 머릿속에 그려 벽에 막히지 않게 구조물 사이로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미끄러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wall slide입니다. 보통 첫 번째 구조물의 능력을 써서 부딪힌 다음 두 번째 구조물로 미끄러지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Wall slide 역시 별도로 조작해야 하는 command는 없습니다. 다만 슬라이드를 시도할 때는 허그와 마찬가지로 능력 사용 시 앞에 가로막는 구조물이 없어야 합니다. 조건은 간단합니다. 웨스커가 처음 능력으로 부딪힐 첫 번째 구조물, 그리고 슬라이드가 이어질 두 번째 구조물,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대부분의 장소에서 wall slide가 가능합니다. 그런 구조물을 직접 찾아보시면서 여기는 되려나? 여기는 되겠는데? 하는 곳을 찾아 직접 테스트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번 영상은 강의라기보단 슬라이드라는 기술이 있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데에 더 가까운 영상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알고 있는 슬라이드 가능한 장소 몇 군데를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직접 따라해 보시면 금방 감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영상 보시죠.
Do you actually think you can defeat me? Is that all you have? Playtime is over. I expected more from you. Playtime is over. Playtime is over.
Playtime is over. I expected more from you. I expected more from you.